최선영은 정순정을 너무 믿고 있고 김마리는 사방이 적인데요. 우리의 두 엄마가 언제 힘을 합칠지 답답한 상황입니다. 진나영은 벌써 한진태에게 한편이라고 힘이 되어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진나영은 채우리가 현우라는 걸 김마리가 알아서는 안 된다며 해들병원과 해들재단을 채우리 선생이 물려받으면 안 된다고 한진태의 검은 속마음을 통째로 알아보고 흔들었습니다. 최선영이 김마리에게 우리 어릴 적 사진을 보여주거나 김마리가 현우를 찾던 전단지를 최선영에게 보여주면 되는데요. 선영이 정순정과 우리가 함께 찍은 사진을 보고 있어서 희망적입니다. 아라가 스케치북에 우리의 어릴 적 사진을 그릴 가능성이 있고요. 김마리가 선영을 만나러 왔다가 아라가 그림 그리고 있는 걸 보고 알아보면 김마리와 현우가 빨리 만날 수 있습니다. 채우리가 파양을 선택한 걸 신경정신과 직원들을 통해 김마리가 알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선영이 정순정에 대한 이상한 믿음을 버리고 김마리의 합리적 의심을 제대로 듣는 귀를 열어야 합니다. 선영이 귀를 열지 않으면 김마리라도 자신의 직감을 믿고 채우리를 불러서 차 같이 마시면서 찻잔에 묻은 타액으로 1차 유전자 검사를 해야죠. 악인들보다 한 발 앞서가야 그들을 제압하고 복수를 하는데 지금 뒤를 쫓는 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김마리에게는 집요한 장형사가 있습니다. 장형사가 우리보다 먼저 한 발 앞서서 현우를 찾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김마리에게 알렸고요. 김마리가 한진태가 뻔뻔하게 거짓말하며 요리조리 빠져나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수지맞은우리가 30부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최선영이 25년 전 목발을 짚고 수경이를 데리러 오고도 문 앞에서 만난 장윤자의 거짓말에 수지를 놓치고 모녀가 가슴 아픈 시간을 살았는데요. 장윤자는 벌도 받지 않고 면죄부 받은 것처럼 생활하고 있습니다. 장윤자도 벌 받아야 하고요. 선영이 정순정과 우리의 사진을 보며 김마리가 채우리 선생과 유전자 검사를 하게 해달라고 간청한 걸 떠올리고 고민을 하는데요. 악인들이 발빠르게 유전자 검사하고 한편이 되어 김마리를 의심병 환자로 몰아가는 상황에 한현성은 안락함과 편안함에 익숙해 고개 드는 의심과 범죄의 징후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힘들게 아들을 찾고 있는 김마리를 신경쇠약 환자로 만들어 욕망을 채우려는 사람들 편에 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김마리가 악랄한 집안의 쥐새끼들에게 둘러싸여서 외롭게 아들 현우를 찾고 있습니다. 최선영이 해들 요양병원에서 만나 병실을 같이 썼던 정순정을 우리와 다정해 보였다는 감정적 믿음으로 친엄마라고 믿고 있는데요. 선영이 아들을 찾는 김마리의 절박한 마음을 이해하고 채우리의 칫솔을 마리에게 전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뻔뻔하고 얄미운 진나영은 범죄급 악행에 대해서 대가도 치르지 않고 한진태의 약점을 잡고 한편이 되자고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진나영이 김마리와 한진태의 통화를 엿듣고 서재를 뒤지고 서랍을 뒤지고 서류를 훔쳐보고 온 집안을 뒤져서 쥐새끼 생활을 다채롭게 하는데요. 한진태가 약점에 잡혀서 진나영에게 쩔쩔매고 겨우 협박하는 거냐고 소리만 지르는 건 최종 빌런 자리를 진나영에게 내주겠다는 건지 한심합니다. 진나영처럼 거짓말과 기만으로 남의 능력에 숟가락 얹고 사는 쓰레기 인간이 한진태의 30년 야망에 훔쳐보기와 엿듣기와 뒤지기 신공으로 한 원장의 파렴치한 범죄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한편이 되겠다는 한마디로 한진태 뼛속까지 흔드네요. 무슨 고대 왕조 주술사도 아닌데 30년 형의 그림자로 산 현성씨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며 한진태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며 악마의 미소로 활짝 웃었습니다. 그 와중에 열린 서재에서 한 원장과 진나영이 긴장과 대치 상태로 함께 있는 모습을 본 한현성은 또 진나영을 탐색하듯이 취조하는 진나영의 질문에 의심도 없이 형을 찾으면 집안에 평화가 찾아올 거라고 대답하는데요. 형이 나타나면 현성씨 위치는요? 우리 콩이는요? 현성씨랑 우리 콩이랑 다 어머님 관심 밖으로 밀려나는 건데요. 어머님이 현성씨 손찌검한 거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아파요. 진나영의 상대를 위하는 척하면서 상대를 자신이 원하는 행동으로 이끌려는 대사를 듣고 있으면 인간과 인간관계에 대한 공부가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진나영처럼 남의 서류, 남의 물건 훔쳐보고 약점 잡아 협박하려는 사람이 집에 있으면 집안의 모든 서랍에 다 자물쇠를 채우고 살아야 하는데요. 진나영이 먼저 한진태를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한진태도 진나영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고 반격을 해야 두 쥐새끼가 멸망의 길에 함께 들어서는 건데요. 한진태와 진나영은 악인들끼리 한편이 되면서 서로를 더 큰 파멸의 늪으로 끌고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채우리가 최선영의 파양 선언을 듣고 마음을 결정하지 못했는데요. 수지가 터미널까지 달려온 걸 보고 파양을 결심할 것 같고요. 김마리는 모과장을 통해 한진태가 채우리를 분원으로 보내려고 했다는 걸 알고 분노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김마리가 최선영이 전해준 채우리의 칫솔로 유전자 검사를 하거나 채우리가 마신 찻잔의 타액으로 유전자 검사를 해서 두 사람이 99.9% 모자관계라는 걸 30년을 찾은 현우라는 걸 확인하기 바랍니다.
김마리가 30년을 그리워한 현우와 만나서 함께 한진태 응징하기 바라고요. 한진태는 맨몸으로 쫓겨나서 감옥에 가는데요. 진나영과 함께 갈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